안녕하세요, 석구입니다. 방금 파피스 시세 간직거 보셨어요? 만화에서나 볼 수 있는 골인데 그 리버풀 선수들이 따라한 게 있더라고요. 이거 미션으로 파피스 시세 골 따라하기. 근데 일단 마네는 네 번인가 찼는데 다 실패. 그리고 엠레찬은 한 방에 성공. 그래서 과연 비선출 일반인 석구는 몇 번 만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, 아니면 뭐 성공이나 할 수 있을까 궁금해서 한번 저도 도전해 보겠습니다. 키포인트, 궤적이 샥 이렇게 샥 가야 되고, 두 번째 저 오른쪽에 있는 그물 쪽으로 빨려 들어가야 된다. 이게 오른쪽에 있는 그물, 오른쪽에 있는 쫙 스타트. 아, 와, 대박 갖고 왔어. 대박, 대박. 두 번 만에 제대로 그냥 꽂아넣을 뻔했어. 와, 아, 마네 이길 뻔했는데. 아, 마네. 감이 온 것 같아. 이제 딱 발 바깥쪽으로 딱 맞추면 되는 것 같아. 샥. 아우, 윗그물. 생각보다 저 너무 잘 차는데 이거? 너무 잘 차는 거 아니야 이거? 이번에 진짜 성공시키겠습니다. 아, 오, 아. 와, 까비, 까비. 와, 씨. 아, 몇 번 맞는 거야? 아니, 이거 무슨 크로스바 챌린지도 아니고. 와, 대박. 그래도 한 열 번도 안 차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만족스럽습니다. 자, 결론! 파피스 시세 원더골 일반인 차기에는 많이 어렵다. 한번 해보세요, 여러분도. 안녕.